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케이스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성분들이 보통 머리 이렇게 내리시면 예쁜데 머리 이렇게 올리셨을 때, 묶은 머리 했을 때 M자라고도 부르고 속머리라고도 부르는데요. 그 부분이 비어 있을 때 스트레스를 좀 받으시는 것 같아요. 그 부분을 채운 케이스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케이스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진을 보시면 머리띠를 하고 정면에서 보시면 살짝 각진 부분이 생겨요. 그러니까 이렇게 각진 부분이 생기면 스타일링 하실 때 제약이 좀 있죠. 우측 사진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머리띠를 하거나 묶은 머리를 하게 되면 이게 각진 부분, 밀도가 살짝 떨어지면서 안쪽이 파여 있는 부분이 보이게 돼요. 이런 부분들이 보통은 뭐 화장으로 가리시거나 헤어스타일로 내려서 가리실 수는 있지만 완벽한 방법이 안 되고, 무엇보다 땀이 나거나 운동을 하시면 이제 그쪽이 살짝 푹 꺼지면서 비어 보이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. 그래서 그런 부위를 채우기를 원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이게 모발이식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. 얼굴 이마 윤곽을 더 예쁘게 다듬는 일종의 이마 성형처럼 보일 수가 있는 거죠. 모량은 개인차는 좀 있지만 환자분의 경우에 한번 보시면 오른쪽을 제가 확대해서 좀 볼게요. 확대해서 보면 경계 부위가 명확하게 있고 밀도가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앞쪽을 만들 때는 이 밀도 있는 부분보다 조금 더 얇은 머리를 예쁘게 심으면 밀도가 예쁘게 보여요. 근데 그 경계 부위가 밀도가 좀 떨어지면서 안쪽까지 얇은 머리가 많은 경우에는 이게 안쪽까지 더 이식이 돼야 돼요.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저 정도 디자인이면 몇 모잖아, 대략 요 정도 디자인이면 뭐 2000모, 2400모, 2800모 대략적인 모량을 아세요. 근데 제가 가끔 모량이 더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환자분 경우가 그런 경우예요. 사진을 확대해서 보시면 오른쪽, 왼쪽 전부 다 이게 그 경계 부위가 불분명해요. 한마디로 약한 머리가 있고 밀도가 떨어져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그 안쪽을 안 채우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앞은 예쁜데 살짝 방향을 잘못 틀면 가운데가 푹 꺼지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면 예전에는 그냥 앞머리를 넘겨서 가려지시니까 괜찮잖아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요즘은 헤어스타일을 워낙 다양하게 하시다 보니까 머리를 조금만 들면 안쪽이 비어서 오히려 수술한 게 더 티가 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모량이 차이 나는 이유는 안쪽까지 얼마나 꼼꼼하게 심으려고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고요. 저 같으면 이런 경우에 안쪽까지 심어질 때 한 2800모, 3000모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서 안쪽까지 차분히 채우게 되면 이 지금 같은 모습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제 걱정하시는 게 여성분들의 경우에 수술하고 나서 티가 많이 나지 않나요? 그러는데 머리가 기시면 수술한 부분이 잘 덮입니다. 채취한 부분도 많이 걱정을 하세요. 근데 채취한 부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사진에서 거의 티가 안 나잖아요. 이식한 부분, 채취한 부분을 일부러 머리를 만지시면 티가 날 수 있지만 잘 스타일링 하시면 거의 티나지 않으실 수 있고, 이마가 살짝 붓는 증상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메이크업으로 잘 가리실 수 있으니까 큰 문제가 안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고요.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습이라든지 샴푸라든지 이런 걸 잘 하시기 때문에 경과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 조금 지나면서 잔머리가 생기는 모습이 보입니다. 근데 남자분들과 다른 점은요, 어차피 여기가 잔머리만 조금 흔적이 생겨도 사진 한번 보세요. 오른쪽에서 봤을 때 벌써 약간 예뻐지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러니까 없던 게 생기고 살짝만 채워줘도 조금 질감이 생긴다고 하시죠. 그래서 앞에 잔머리만 좀 생겨도 안쪽 쉐이드만 살짝 해주면 진짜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 되거든요. 그래서 처음부터 아, 수술하기 잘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꽤 많으세요. 그리고 사진을 볼게요. 뒤쪽으로 진행하면 확실히 모발이 더 두꺼워지고 채워지면서 질감이 만들어지죠. 그래서 머리가 길이까지 길어지면 이제 조금 진짜 내 머리 같은 스타일링이 되는 거고요. 이때 머리가 두꺼워지는 속도가 개인차가 있으세요. 그러니까 이 얇은 머리가 두꺼워지는 속도가 안정적인 분들은 9개월을 넘어가면서 스타일이 자연스러워져요. 근데 두꺼워지는 능력이 떨어지는, 한마디로 곱슬이 많거나 얇은 머리가 계속 있는 분들은 사이사이 밀도가 좀 떨어져 보이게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1년 정도가 돼야 결과가 조금 더 만족스러우실 수 있다 라고 설명드립니다. 보통 이제 모발이식 수술 중에서 헤어라인 수술은 여기 M자 있는 부위를 예쁘게 만드는 건데 보시는 것처럼 큰 변화가 있어요. 그리고 편리하세요. 하고 나면 제일 좋아하시는 게 스타일링이 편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오늘 같은 케이스는 알고 계시면 나중에 이제 상담을 받으실 때 도움이 된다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특히 안쪽까지 채워지게 심어주세요 부탁하는 거 잊지 마세요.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M자를 채우는 헤어라인 교정 수술에 대해서 잠시 알아봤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